찬송가 오백칠십오 장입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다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 위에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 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새 날을 주시고 오늘도 펼쳐질 이 하루 동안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그렇게 실천해내는 그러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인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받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오십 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으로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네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무르려면 네가 값을 정한 오, 값을 정한 돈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니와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을 제사장은 그들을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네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주인, 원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또 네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이십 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네가 정한 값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하여 무를 것이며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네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의 밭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열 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신 본문을 통해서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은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내용인데 오늘은 레위기서의 마지막이죠. 이 이십칠 장 앞부분에서, 앞부분은 이 서원에 관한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고, 이 서원은 이제 또 설명을 드리면 이 서원이란 단어는 맹세하다, 다짐하다, 헌신하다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인데요. 이 서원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의도에서 사람이 자발적으로, 네, 자발적으로 무엇인가를 바치거나 헌신할 것을 약속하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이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은 죄가 되지 않지만 서원을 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리고 서원하고 지키지 않는 것보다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고 전도서에 기록될 만큼 그, 그리고 서원을 성실히 지키지 못했을 경우 또 성경은 속죄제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속죄제는 아시다시피 죄를 지었을 때 드리는 제사이니까, 즉 서원을 온전히 지키지 않는 것도 죄라고 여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장에 처음은 사람에 대한 서원, 그리고 가축에 대한 서원, 그리고 집에 대한 서원을 이야기했고, 오늘도 계속해서 이 서원에 관한 본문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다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오십 세겔로 계산할지며, 네, 땅을 서원하는 내용이죠. 어떤 사람이 자기 밭을 하나님께 서원을 하는데 그 밭의 가격은 마지기수대로 정하라고 합니다. 이 마지기수라는 것은 이 밭에 얼마나 많은 씨를 뿌릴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밭에 씨를 많이 뿌릴 수 있으면 있을수록 그, 그 땅은 큰 땅이 되겠죠. 그래서 그 예로 보리를 예고, 예를 들고 있는데 보리 한 호멜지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호멜은 부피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호멜이면 약 이백삼십 리터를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값으로 하면 뭐 은 오십 세겔로 친다라는 그 내용이고요. 십칠 절에 보니까 땅을 희년 때부터 하나님께로 드리기로 서원하, 서원하기로 한 사람은 그 땅의 값어치를 이제 십육 절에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계산하면 되고, 또 십팔 절에는 만일 희년 후에 하나님께로 드리기로 서원하였으면 제사장은 그, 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계산해서, 어, 값을 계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토지를 하나님께 바치는 경우에 이제 희년에 하나님께 바쳤으면 이제 아, 희년에 하나님, 하나님께 바쳤으면 우리가 이제 희년, 희년마다 오십, 오십 주기니까 이 오십 년마다 다시 자기한테 돌아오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제 희년이, 어, 희년 날 하나님께 이 토지를 바쳤으면 온전히 제 값에 하나님께 드리, 하나님께 드리면 되는 건데, 어떤 사람이 돌아온 희년에 사십 년이 남았는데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돌아온 희년이 이십 년이 남았을 때, 또 어떤 사람은 십 년, 뭐 오 년이 남았는데 하나님께 자기의 토지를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랬을 경우 제사장은 당시 토지 거래법에 따라서 남은 연수, 뭐 십 년이 남았으면 십 년, 또 오 년이 남았으면 오 년, 뭐 그 값에 따라, 예, 그 기간에 따라 값을 쳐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남았으면 많이 쳐주고 적게 남았으면 적게 쳐주라 라는 계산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십구 절은 하나님께서 땅을 서원한 사람이 다시 그것을 사려면 제사장이 측정해준 가격의 오분의 일을 더해서 구입해라 라는 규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은 만일 그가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니와 타인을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네, 이 서원은 서원으로서 하나님께 땅을 드린 사람은 땅을 무르지 않고 이 다른 사람에게 팔았으면 그 다시는 그 땅을 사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드린 땅을 이제 뭐, 어, 모르고 파는 경우가 뭐 있을 수도 있죠. 사람이기 때문에 기억하지 못하고 이걸 하나님께 드렸는데 깜빡 실수로 팔았을 경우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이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서, 네, 어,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팔았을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경우에 희년이 되면 이, 이 하나님께 드렸던 토지가 다시 돌아온다고 얘기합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희년이 되어서 그 밭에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네. 희년이 되어도 다시 안 돌려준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죠. 네. 영원히 제사장의 소유, 그러니까 그, 즉 이제 하나님의 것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만일 사람에게 샀고 어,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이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이 다른 사람에게 땅을 샀는데 그것을 하나님께 서원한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땅을 사서 하나님께 서원 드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제 앞서 다른 사례와 마찬가지로 제사장이 남은 희년의 연수를 계산해서 그 값을 정해주면 어, 이 다른 사람의 땅을 사서 하나님께 서원한 사람은 일시불로 하나님 그, 그날, 그날 그것을 네, 일시불로 하나님께 드리고, 또 이십사 절에 보니까 희년이 돌아오면, 어, 땅을 사서 서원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 어, 누구한테 돌아갑니까? 원래 땅의 주인에게 돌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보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이 희년이란 제도를 통해서 이 연약한 자, 가난한 자를 어, 지키고 살리시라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네, 이십육 절은 이 짐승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서원을, 서원의 예물로 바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왜 짐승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바칠 수 없을까요? 왜냐하면 원래 모든 짐승의 첫 새끼는 하나님의 것으로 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 일 년 전이죠. 네, 자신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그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 밤에 사람이나 짐승의 첫 번째, 네, 첫째를 다 죽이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약속에 순종해서 문설주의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자들은 살았습니다. 그 유월절 사건 뒤로 네, 가축의 첫째는 언제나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이십칠 절은 드렸던 짐승이 부정한 짐승이라면 짐승의 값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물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고, 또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은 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은 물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온전히 바치, 바쳐진 것이라는 이 단어는 저주를 받은 것, 없애기 위해 바쳐진 것이라는 뜻으로 이 어, 언제 사용했느냐, 우상 숭배자나 신성모독자 또는 범죄자들이 네, 어, 범죄자 등의 재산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은 아주 바쳐진 것으로 사람이든 짐승이든 토지든 상관없이 절대 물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고요. 삼십 절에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네, 작물의 십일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십일조는 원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뭐 따로 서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삼십일 절에 보니까 작물의 십일조를 물을 수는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삼십이 절에는 또 소와 양떼의 십일조에 관한 이야기고, 유대인들은 이 가축을 이제 십일, 가축을 십일조 드릴 때 양우리에 이 가축을 넣어두고 이제 한 마리씩 나오게 해서 그 열 번째, 열 번째마다 나오는 그 친구들을 이제 그 하나님께 십일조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열 번째마다 나오는 그, 그 구별되는 그 가축이 좋든지 나쁘든지 그냥 열 번째대로 나오는 대로 하나님께 드려라 라는 말씀하고 있고요. 삼십사 절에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다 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서원과 관련된 땅에 대해서, 가축의 첫째에 대해서, 땅과 가축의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이 중에 우리가 함께 봤으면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이 서원의 의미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렸는데 그것을 뭐 알았든 알지 못했던 자기의, 어, 다른 사람에게 팔았을 경우, 네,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한다라고 하, 그, 한다는 그 부분을 함께 묵상하길 바랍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네, 어, 여기서는 용서하지 않으시고 제사장의 소유로, 어, 삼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서원을 안 했으면 괜찮은데 자기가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해놓고, 어, 자기가 그것을 뭐 의도적이든지 뭐 실수로든지 네, 다른 사람에게 팔았을 경우, 어, 그러하, 이런 경우가 있다. 아, 이렇게 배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는데, 그리고 이런 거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런 실수, 그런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또 잘 아시기 때문에 이 앞에서 서원한 것을 물을 수 있는 규칙을 방금 말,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과 한 약속을 어겼을 때 가차없이 하나님께서는 되돌려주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건데요. 이 하나님께 드린다고 나름 다른 사람 앞에서 분명히 이제 얘기하고 명분도 다 얻고, 그리고 또 자기의 필요에 따라 또 팔아버리는, 팔아버리는 모습들, 이러한 약속을 지키지 않는 모습이 있을 수도 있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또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이 실수로 또 파는 경우가 있을 텐데, 어, 이런 서원에 관련해서 좀 더 이야기해보면 우리가 예전에 부흥회나 집회에 갈 때도 이 섣불리 서원했다가 이 그러한 서, 끝나고 나서 네, 후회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죠. 어, 작년인가요? 우리 교회에도 어떤 분이 헌, 어, 헌금을 했다라고 하신 것을 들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 다니셨는데 그때 서원했던 것을 네, 잊지 않고 있다가 뭐 지키지 않고 있다가 네, 갚는다고 하시면서 다시 드렸던, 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분은 뭘 깨달은 걸까요? 네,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네, 죄가 된다는 것을 진짜로 깨닫고 그렇게 실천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를 네, 말씀을 듣고 아마 깨달으셨던 것 같고요. 자기가 서원한 것을 잊고 또는 알고도 팔았을 경우 어, 회복할 수 없을까요? 하나님이 오늘 경고하고 어, 희년에 의해서 다시 돌려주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이십이 절에서 함께 보았습니다. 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산 땅을 서원했을 때 일시불로 그 땅의 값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면 희년이 되었을 때 원래 주인에게 되돌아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조금 복잡긴 한데 이 실수로든지 의도적이든지 어떤 사람이 땅을 팔아서 하나님께 서원한 땅을 팔아서 값을 받았는데 그 땅을 산 사람이 그 소유가 그 땅상에 사, 누가 사면 그, 그 사람, 판 사람은 뭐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어긴 것이기 때문에 원래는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 돌아가야 되는 그러한 소유지만 그 땅을 산 사람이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다시 서원하면 네, 그 땅을 산 사람이 자기가 딴 상을, 땅값을 또 일시불로 제, 그 제공하면 네, 된다라는 것이죠. 복잡긴 하죠. 네. 물론 땅을 사는 사람은 이중으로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 땅을 처음에 샀을 때 그 뭐 의, 의중이 어떻든지 그 사람은 서원한 것을 팔았고 그 땅을 산 사람은 그 땅을 샀는데 그 땅을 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으면 처음에 판 사람은 거짓말을 한 거기 때문에 네, 이게 제사장 소유가 되지만 이, 이 사람이 자기가 산 땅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했을 경우 서원하면서 제사장이 매긴 금액을 자기가 일시불로 헌금하면 희년이 되면 다시 원래 주인한테 네, 그 땅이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것으로 네, 이 첫 번째 또 실수인지 뭐 본의, 본의 아니게 팔았던 사람에게 자신의 땅이 되돌아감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배려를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 약속을 어긴 이들, 실수로 또는 뭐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려는 사람을 회복시키려고 하십니까? 네, 비록 연약하고 죄 많고 약속을 어기는 이런 나쁜 모습을 갖고 있지만 네, 약 일 년 전에 애굽에서부터 그들을 구원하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들을 끝까지 네, 지키고 이, 이들을 훈련시키려고 하시는 그러한 모습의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은 하나님께 서원한 적이 없습니까? 여러 사람들 앞에서 또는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여러분의 입술로 자원해서 하나님께 물질적인 것 또는 헌신을 드린다고 고백한 적은 없습니까? 나는 뭐 다행이다, 서원을 안 해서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침례식을 할 때 모든 사람이 서원을 합니다. 네. 이전에 내가 주인이 되었던 옛사람은 죽고 이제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서원을 하죠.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킵니까? 안 지킵니까? 하루 중에 모든 순간, 네, 모든 순간을 거룩하게 보내시는 분 있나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시고 죄를 한 번도 안 지으신 분이 있습니까? 네, 없죠. 우리가 자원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을 했지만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인간이고 또 죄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네, 또 그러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또 아시고 또 약속을 어길 것임을, 어길 것임을 아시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다시 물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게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 크신 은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 또 여기 오늘 저 두 번 그 값을 치른 사람, 네, 단번에 두 번째로 통해서 어, 값을 갚, 갚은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를 또 묵상할 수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 자기한테는 이득이 되지 않죠. 값을 판 사람의 땅을 샀고 그것을 다시 하나님께로 드리는, 네, 오로지 값으로 두 번 지불하는 그 사람, 네, 우리를 하나님께 이끌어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예수님이 그 거룩하시고 완전하신 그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어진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이 이 성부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심에서부터 이 비롯된 것임을 우리가 이 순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의 삶으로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그러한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가장 먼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내가 왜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오늘 주셨는지, 네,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환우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 또 이번 주 금요일부터 진행되는 이 청년부 수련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또 오늘부터 또 쉼을 가지시는 우리 한희 목사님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 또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